이 돌판에 열을 좀 주면 좋거든요. 근데 열을 줄 때는 이렇게 그냥 돌판끼리 눌러서 하면 이게 너무 뜨거워져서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 예열을 하실 때는 이런 식빵 있잖아요. 우리 냉동실, 냉장실에 있는 식빵을 이렇게 두 개 깔고, 나는 버터 묻힌 게 좋다 이러면 버터를 묻히면 되겠고, 나는 아니고 그냥 까실까실하게 굽힌 게 좋다 이러면 식빵 두 개를 이렇게 넣어요. 몇 분을 돌릴까요? 4분을 돌리면 요 중앙이 노릇노릇하게 익어요. 그럼 나는 양쪽이 다 노릇노릇했으면 좋겠다 하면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하시면 되고, 그래도 뭐 한쪽만 노릇노릇해도 괜찮다 하시면 그대로 잼이나 치즈 발라서 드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그릴 형태로 4분 진짜로 노릇노릇 구이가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란! 자, 여기 핑크핑크한 이 스마트레인지에 지금 그릴로 구이를 굽기 위해서 이렇게 넣었고요. 자, 레인지 4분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4분을 세팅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압력밥솥입니다. 압력밥솥. 오늘은 식빵 맛있지. 오늘 제가 점심을 조금 부실하게 먹었어요. 그런데 아까 누가 붕어빵을 사와서 붕어빵을 2개 먹었어요. 근데 이 식빵을 구웠는데 너무 맛있게 노릇노릇 굽히면 제가 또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자, 요거는 멀티 찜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찜기의 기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레인지에서 압력밥솥이, 우리가 불 위에서 쓰는 압력밥솥이랑 똑같이 활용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게 최고의 장점이죠. 자, 우리가 압력밥솥에 하는 거 뭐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 밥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안동찜닭, 찜, 수육 싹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다 해내는 게 요 압력밥솥이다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일단 찜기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2단의 찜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내 찜기 안 쓸 때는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밥 하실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냥 소쿠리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탁 위에 뭐 이렇게 뜨거운 고구마 삶은 거 놓거나 계란 삶은 거 올리거나 하셔서 그냥 콩나물 씻어서 물 빼는 요런 소쿠리 대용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요 커버를 딱 떼고, 자, 요거 제가 쌀을 씻어 놨어요. 쌀을 요래 씻어 갖고, 물은 우리가 그냥 일반 밥솥에 하는 것처럼 이렇게 손을 딱 담갔을 때 이렇게 손등까지 오면 좋아요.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속뚜껑 이렇게 닫는 거 아니고 요 손잡이 날개가 위로 올라오도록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겉에 뚜껑을 이렇게 딱 해서, 자, 우리 멤버님들 잘 보고 계시지요? 제가 말이 좀 빠르죠? 지금 흥분했어요. 아우, 숨차. 숨 좀 고르고.
<laughs> 자, 이렇게. 자, 어머, 우리 현숙님. 자, 이렇게 해서 압력밥솥 뚜껑을 닫습니다. 닫아서 요대로 전자레인지에. 근데 요 멀티찜기 이 소재가요, 굉장히 내구성이 강하고 내열성이 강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서 20분에서 30분까지 조리가 가능하다라는 점. 사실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전자레인지 용기도 15분에 넘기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전자레인지 용기라 나와 있는 것들, 특히 강화유리 이런 것들은 이렇게 작은 글씨들을 보면 거기 밑에 뭐라고 쓰여 있어요? 5분 이상 돌리지 마세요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근데 저희 이 소재는 몇 분까지 가능하다고요? 30분까지 가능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대로 이제 넣습니다. 넣고 요거 밥 3인분이거든요. 3인분이라서 20분 해볼게요. 자, 19, 18분 해볼게요. 자, 18분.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 맞나? 좋아요. 지금 돌아가는 거 맞지요? 되고 있는 거 맞아요. 그래서 요렇게 넣고 나면 밥 되고 식빵 구워지고, 그래서 아침에 나는 밥 대신 식빵 한 쪼가리 먹고 싶다 이렇게 하면 요렇게 그릴에다가 식빵 구워갖고 착 이 뭐고 잼 발라갖고 아침에 탁 먹으면 토스트기 위에 있잖아요. 이렇게 빵 튀어 올라오는 거. 그거는 씻기가 세척하기가 너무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보니까 빵가루도 막 날리고. 근데 요 스마트 그릴에 구우면 그럴 걱정이 한 개도 없지요. 두 개씩 두 개씩 구워가지고 드시면. 그래서 처음에는 4분을 돌리고 그 다음 예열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3분씩 돌리시면 가능하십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 스마트 그릴에다가 또는 이 멀티찜기에다가 이렇게 음식이 됩니다라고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이제 오늘로써 사실상 휴가가 끝이 나죠. 이제 추석 연휴가 끝이 납니다. 근데 이 연휴가 끝이 나고 나면 내일부터는 뭐예요? 요 식당에서 이제 우리 10월달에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이거 품절 날 거라고요. 근데 품절 나면 제가 지금 선주문 받은 거는 저도 주문을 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여유분으로 제가 2세트를 넣어놨는데 서울 언니들이 그 2세트를 또 찜하셨어요. 그럼 우리 멤버님들한테는 기회가 안 돌아가면 어떡해요. 제가 마음이 두근반 세근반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어린아이 키우시는지, 그리고 우리 집에는 생선을 좀 좋아한다, 육고기를 좀 좋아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는 지코바 치킨, 숯불 치킨을 많이 시켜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 스마트 그릴을 하나 해놓으면 본전 뽑고 뻥 꽂습니다. 안 놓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다 됐으니까 한번 꺼내볼게요. 짜라란, 짠짠짠 짠짠. 자, 이렇게. 궁금하시죠? 궁금하지요? 짜란! 와우! 자, 보세요. 요렇게 이 중앙이 열감이 제일 세니까 지금 중앙에 이렇게 노릇노릇 익었어요. 근데 나는 양쪽이 다 노릇노릇했으면 좋겠어 하면 요렇게 뒤집어서 한 2분만 더 구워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요대로 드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생선, 육고기 요런 거 쓰실 때도 너무 좋다라는 거고, 나는 2분만 더 돌릴래요. 그래야 저 골고루 바삭바삭하게 구워지니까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건, <laughs> 그래서 톡톡 팀장님 필요해요. 왜냐면 특히나 어린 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간식을 많이 먹잖아요. 아이들이 생선 구울 때도 정말 좋지만, 근데 애들 간식 만들 때도 최고예요. 근데 이렇게 지금 비가 오는 날은 감자전, 감자 채취 가지고 감자전 구우면 좋은데, 우리 필숙이 언니는 너무 속상하게도 아직도 후라이팬을 잘 못 쓰신대요. 그럼 후라이팬을 잘 못 쓸 때에야 요 스마트 그릴에 감자전 한 대 딱 올리고 우아래 기름 발라갖고 구우면 감자전 멋지게 구워집니다. 전도 구워져요. 그래서 진짜로 우리가 후라이팬에서 해내야 될 것들을 이 스마트 그릴이 다 해냅니다. 위아래가 돌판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눌러서 구이, 그리고 기름기가 있는 건 기름기도 옆으로 쫙 빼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나는 바쁘게 산다, 직장인이다, 어린아이가 있다, 그리고 우리 집에는 생선을 좋아하는 남편이 있다, 뭐 지금 이런 데 다 해당되시면 이 스마트 그릴은 안 놓치셔야죠. 그리고 나는 월드컵 야구 시즌 되면, 축구 야구 시즌 되면 꼭 그거를 봐야 된다. 그러면 치킨과 맥주가 빠질 수 없잖아요. 닭봉 있잖아요. 닭날개 봉. 그런 거 딱 우리 냉동실 용기에다가 딱 한 줄씩 해놨다가 이거 딱 꺼내가 밥에 14분만 돌리면 기름기 쫙 빠진 닭봉 입에 딱 넣잖아요. 진짜 뼈다귀만 쏙 빠진다니까. 살은 입안에 다 녹아 들어가고. 최고입니다 진짜. 안 해봤으면 말을 하지 말라니까요. 최고래 최고. 오늘 제가 흥분했어요. 옆집 누나 때문에. 짜라란 짠짠짠 짜란. 자, 이렇게 이제 온 전체가 다 노릇노릇한 식빵이 나왔어요. 이렇게 이 맥주는 식빵이랑 먹으면 안 돼요. 따뜻하잖아요 지금. 호호 불어가면서 이렇게 잼 발라갖고 먹어야 돼요. 그래서 너무 요렇게 해가지고 저는 아침에 애들 밥 대신에 한 번씩 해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식빵 굽기도 너무 좋고, 생선, 닭날개, 닭봉, 뭐 목살, 삼겹살, 전천후 가리지 않습니다. 근데 특히나 이렇게 예열되어 있을 때는 생선을 구우면 진짜로 막 거친 노릇노릇 하고 소금 촉촉 해가지고 우리 에어프라이기 돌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에어프라이기에서 문제 많이 생기는 거 알지요? 무슨 문제? 발암물질 나오지요. 전기세 많이 먹지요. 세척하기 어렵다면서요. 저는 에어프라이기 안 써봐서 몰라요. 근데 에어프라이기보다 더 좋다는 거지 지금 요게 스마트 그릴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지고 있는 기술력은 또 어떻고요? 제가 왜 이 제품에 대해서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이 제품이 2017년도에 출시가 됐어요. 2017년도 출시됐을 때 제가 전국의 무대에 올라가서 제가 이 제품을 프로덕을 했거든요. 그때 삼치구이 했어요. 삼치구이. 진짜 깜짝 놀라겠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애가 3명인데. 근데 지금 요 스마트 그릴 저는 21만 8천원인가요? 뭐 이렇게 주고 샀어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제품은 20만원대에 주고 샀어요. 근데 우리 멤버님들은 지금 30% 특판 해드리니까 18만 6,660원에 가져가시는데 여기 옆에 있는 13만 1,000원짜리 지금 밥도 할 수 있고 압력밥솥, 멀티 찜기, 그리고 급할 때는 소쿠리까지 되는 이 13만 1,000원짜리 압력밥솥을 공짜로 드리잖아요. 와우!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지요. 자, 우리 멤버님들 나는 이거 멀티찜기 있어요. 나는 스마트 그릴 있어요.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밥을 할 수 있는 요 압력밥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또는 나는 생선만 구워 먹을 수 있게 스마트 그릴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나눔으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우리 멤버님들 필요하신 대로 골라보시라고. 근데 만약에 난 두 개가 다 없다면 세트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우리 요것도 13만 1,000원에 다 판매했고 요것도 20만 원대에 다 판매했어요. 그런데 요거 사면 요거 공짜로 주는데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되지요. 그래서 18만 6,660원에 내가 다 가지는 게 제일 좋고 나는 그릴이 있으니까 하신다면 요 멀티 압력밥솥과 멀티 찜기는 7만 5,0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요 스마트 그릴이 있으니까.